엄마가 어제 이거 찾아가지고 오느냐고.
뭐 이렇게, 뭐 이렇게 커?
짜자잔, 짜자잔, 이게 뭘까요?
뭐야?
선물인가?
네가 입었던 배냇저고리.
어머!
너무 대단하죠?
내가 입었던 거야? 그걸 처음 보는 거야?
네, 저 처음 봤어요.
아니 이걸 삼십 년 넘게 그러면.
그쵸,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제가 지금 서른여섯이니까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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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보관 상자만 계속 바꾸신 것 같아요.
자, 드디어 배냇저고리.
<gasps> 뭐야, 이거 진짜 귀엽다.
무, 무명, 무명 배냇저고리.
아니 새 거 같은데 거의?
진짜.
진짜 이건 사랑으로 정성으로 이거는
그치?
보관을 잘하신 거야.
보관하신 거야.
최초로 입은 태, 탄생 최초로 입은
어머, 어머, 어머. <gasps> 이렇게 조금, 내가 이렇게 작았다고?
기가 막. 그런 요만해
그럼.
우리 다 저랬을 거 아니에요.
요만해 요만해지.
근데 이걸 어떻게 지금까지 갖고 있었대?
그니까 엄마가 이게 성견지명이다. 우리 한이가 똑소리 나게 잘할 줄 알았던 거지.
저거를 간직하신 게 더 신비롭다 진짜.
진짜 이건 엄마가 무한으로 사랑하시는 거예요.
근데 이사를 수, 수없이 다녔는데 이거는 다 그래도 꽁치꽁치 잘 싸갖고
<laughs> 꽁치꽁치.
맞아.
이걸 보여줄 날이 오네.
<laughs> 신기하다, 저봐.
응? 응. 어.
너무 신기하다. 그 겉에만 새 걸로 이렇게 해서 러브가 매 귀도 되나?
응. 어, 해도 돼. 어.
너무 귀엽다.
요새도 메밀베개 베지.
<gasps> 어떻게 키웠대?
그치?
<laughs> 어, 이렇게 작은 애를. 응?
근데 이제 태어나면 저절로 크는 것 같지만 다 이렇게 그냥.
응, 나 갑자기 눈물 나. 갑자기 눈물 나.
아이고.
뭘 눈물이 나. <laughs> 엄마도 새롭지 보니까. 근데 너무 잘 커졌어. 봐, 엄마가 이렇게 자랑할 만큼 컸잖아.
에, 나 이런 거 보면 눈물 난단 말이야.
나 이런 거 너무 약해 안 돼. 나 이런 거 너무 약해 안 돼. 참어.
잘 커져서 고맙지. 잘 커져서 고맙지.
음. 음.
참, 진짜 이걸 이렇게 준비하면서도 네가 애기 엄마 됐을 때 엄마도 이렇게 너를 키웠다 이런 거 보여주기 위해서 잘 보관했던 거지.
음.
근데 또
왜, 갑자기 너무 울컥했어, 그냥. 내가 엄마한테 엄청 큰 존재고. 아, 이게 너무 작아. <laughs> 아, 이게 너무 작아.
그 애가 애를 가졌으니 아유.
<laughs> 너무 작아. 좀만.
그래, 그렇게 작게 시작한 거야. 사람은 다 저절로 크는 거 아니고 다 엄마들 정성이 들어가서 이렇게 크는 거야.
그 순간 엄마한테 내가 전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, 뭔가. 어, 진짜 자기 몸에서 나온 자기 분신 같은 존재잖아요.
아유, 어머니도 엄청 젊으셨다. 축하합니다. 홀리뱅! 아유, 그런 딸이 이렇게 잘 됐네.
가끔 이제 크면서 엄마 인생은 엄마 인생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야. 되게 저 잘난 척하면서 엄마한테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춘기 때 엄마랑 많이 싸우기도 했고 갑자기 그 모든 게 너무 미안해지는 거예요. 그냥 그걸 보관하고 그거를 진짜 자기의 보물처럼 삼십오 년 동안 그거를 소중하게 간직해오고 막 이런 거 보는데 아, 내가 엄마에게 정말 전부였구나.